네, 그러면 3차시까지 일반 독성값이 어떤 것을 우리가 정해야 되고, 뭐 관찰점은 어떤 것이 있는지, 또 실험의 종류는 어떤 것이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저희가 독성 자료를 수집을 할 때 그 화학물질의 특성에 따라서 이제 구해야 하는 값들이 다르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그 화학물질의 특성 중에서 좀 특기할 만하게 이제 저희가 알아야 되는 것을 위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CMR 독성을 가진 물질들로 구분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 CMR은 발암성, carcinogenicity, 변이원성, mutagenicity, 그리고 생식 독성, reproduction toxicity를 총칭해서 저희가 묶어서 부르는 말입니다. 이 세 가지는 모두 대부분의 경우에 역치가 존재하지 않고요. 아까 역치가 무엇인지는 이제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표적 장기 또는 그 결과가 관찰점이 이제 정해져 있는 경우들입니다. 그리고 많은 경우에 뭐 변이원성이 있는 물질은 발암성도 일으킬 수 있고요. 이런 독성을 가진 물질들은 생식이나 발달에 꽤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대부분이어서 대상 물질들 간에 상당히 많은 부분이 겹칩니다. 그래서 이 유사성 때문에 이제 저희가 CMR이라고 묶어서 부르고 있고요. 사실은 이렇게 부르게 된 이유는 이 유럽연합에서 화학물질 및 혼합물의 분류, 표지 및 포장재에 관한 유럽연합 규정을 만들어서 저희는 줄여서 이 CLP Regulation, 유럽 CLP 법령이라고 부르는데, 이 법령에서 이제 우리나라 같으면 이제 전성분 표기제 같은 걸 해당하는 그 내용을 규정을 해놓은 것이죠. 어떤 식으로 화학물질을 분류할 것인지 규정을 했기 때문에 저희도 CMR 독성이라고 묶어서 부르기 시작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유럽에서는 자체적으로 이제 DB를 만들어서 화학물질을 이렇게 분류를 해놓았는데, 일단은 카테고리화해서 이렇게 좀 쉽게 카테고리 1이 붙어 있으면 어떻고 2가 붙어 있으면 어떻고 판단을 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1이 붙어 있으면 이제 CMR 독성을 일으키는 물질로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1A와 1B가 나누어져 있어요. 그것은 1A는 사람에게도 확실한 그 CMR 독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고요. 1B는 사실 큰 차이가 나지 않는데 이렇게 사람에게 CMR potential이 있을 수 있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이제 실험 동물을 활용한 실험 결과를 볼 때는 CMR 독성을 일으키는 것이 이제 과학적으로도 확실하지만 이제 사람에게는 그 근거가 좀 부족하다라는 의미에서 1이지만 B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은 카테고리 2가 있습니다. 이 2는 독성이 추정되는 것이 아니라 CMR 그 독성 potential이 있다고 suspected 된다, 의심된다, 독성을 일으키는 것이 가능하다고 보인다. 이거는 이제 사람에게 자료가 별로 없고 동물 실험을 했을 때 어느 정도 evidence가 있지만 그것도 막 일관되거나 확실하지 않은 경우를 뜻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실험 결과나 자료들을 수집을 해서 그 근거가 어느 정도 가중되는지를 구분을 해서 이런 식으로 카테고리화를 여러 기관에서 하고 있습니다. 또 이 부분은 이제 그 민감군을 고려하기 위해서 별도로 추가된 항목인데, 이제 어른에게는 영향을 미치지 않을 수가 있으나 이 lactation, 모유 수유를 통해서 생식 독성을 일으킬 수 있는 물질도 별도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2차 독성에 대해서도 배우시게 될 텐데 2차 독성이 있는 거랑 비슷한 것이죠. 전이가 되는 것이고, 이제 모체 자체보다는 offspring, 그 산자, 태어난 아기에 대해서 adverse effect가 있다고 과학적으로 근거가 있는 물질들, 특히 이제 breast milk를 통해서 전이되는 물질의 경우에 이렇게 모유 전이를 통한 생식 독성 물질이다라고 따로 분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발암성, 변이원성, 생식 독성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뭐 거의 비슷해서 묶어서 저희가 보기는 하지만 따로따로 또 구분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아무래도 발암성이죠. carcinogenicity인데 처음에 말씀드린 일반 독성 비발암 물질이랑 좀 비교를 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원래 이 비발암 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대부분이 어느 정도 수준까지 용량까지는 계속 노출이 돼도 건강에 영향이 없는 이 역치가 존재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역치가 존재하기 때문에 말 그대로 참고치, 안전기준, 평생 매일 그만큼씩 먹으면 유해하지 않은 수준, 정량적으로 숫자로 나타내는 그 값이 이 위해성 평가의 기준이 되는 것이죠. 이러한 참고치는 미국 환경청 US EPA에서 이제 참고 용량, reference dose라는 이 개념을 사용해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Reference dose는 아주 중요하니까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참고 농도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dose는 이렇게 경구로 섭취하는 양을 뜻하고요. Concentration은 이제 호흡을 통해서만 노출되는 물질일 경우에 공기 중의 농도, 아니면 사람은 물 속에서만 살지 않기 때문에 이 참고 용량이 C로 나타날 일은 없지만 물고기에게 만약에 참고 용량을 정한다라고 하면 물고기는 직접 뭘 먹는 경우는 드무니까 이제 물에 녹아있는 농도를 참고치로 설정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이 US EPA에서는 reference dose라는 말로 이 참고치를 규정을 하고 있고요. 또 하나 기관인 유럽연합 식품안전국, EFSA라고 부르는데요. 이 Food Safety Authority에서도 이 참고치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1일 체중당량 섭취 허용량, tolerable한 daily intake다라고 해서 TDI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Tolerable 대신 acceptable이라고 해서 좀 더 쉬운 단어로 ADI라는 용어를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이제 경구로 섭취하느냐, 흡입하느냐, 경피로 노출되느냐는 이제 그 흡수 기전이나 뭐 대사나 분포 기전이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참고치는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없는 경우에는 이렇게 좀 겹쳐서 쓰기도 하지만 원칙적으로는 다른 것이 맞습니다. 근데 반대로 이 발암물질은 비발암물질과 다르게 역치가 없습니다. 이 발암물질의 정의 자체는 잘들 많이 들어보셨던 것과 같이 물질 그 자체 혹은 혼합물도 가능합니다. 뭐 미세먼지 아니면 담배 연기 이런 것들이죠. 혼합물로서 인체에 노출되었을 때 암을 일으키거나 암의 발생 가능성을 높이는 물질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역치가 없기 때문에 아무리 작은 용량에 노출된다 하더라도 발생 가능성은 가능성이 낮지만 점점점 쌓여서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선형의 관계로 강도가 증가한다고 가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서 한 번 더 이제 용량 반응 관계 그래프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그래프는 제가 시험에도 종종 내는 그래프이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확연하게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 Carcinogen의 dose response curve는 threshold가 없다라고 써져 있죠. 그러면 여기 이 세 가지의 줄 중에서 역치가 없는 그래프는 어떤 것인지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답이 써져 있죠. Carcinogen linear하게 증가하면서 no threshold다. 이 그래프입니다. 선형의 관계로 계속 증가를 하는데 dose가 0이 아닌 이상은 이만큼 먹으면 이만큼의 리스크가 비례해서 증가를 합니다. 근데 발암물질이면서도 꼭 linear하게 반응하지 않고 선형의 관계가 아니고 선형의 관계가 아닌데 역치가 없는 경우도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경우는 이 두 번째처럼 생긴 그래프를 따라서 독성 반응이 일어나겠죠. 이런 경우는 이 선형의 관계보다는 저농도에서는 한 단위 증가함에 따라서 거기에 해당하는 리스크의 증가분이, 암 발생의 증가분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도 어쨌든 그 기울기가 좀 다를 뿐이지 역치가 존재하지 않아서 한 단위 증가할 때마다 계속해서 농도와 상관없이 증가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이제 비발암 물질의 경우에는 이렇게 역치가 있다고 가정을 하죠. 그래서 0에서부터 이 dose까지 해당되는 물질을 용량을 먹었을 때는 아무런 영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바로 역치, 아니면 앞에 말씀드린 그 무영향 최대 관찰 농도 NOAEL 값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NOAEL 값을 벗어나면 그 뒤로는 dose가 한 단위 증가함에 따라서 리스크가 증가하게 됩니다. 건강 영향, 관찰점이 어떻든 간에 그 건강 영향이 일어날 가능성이 점점점 증가하는 것이죠. 이걸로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 지웠고요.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 발암성인데요. 이제 그 앞에 CMR 분류에 대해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 CMR이라는 단어가 생기기 훨씬 전부터 이 발암성에 대한 그룹 구분은 더 이게 비슷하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발암성은 이 국제암연구소 IARC라는 곳에서 분류하는 자료를 가장 일반적으로 쓰는데요. 이 공인기관에서는 과학자, 전문가 그룹이 모여서 현재까지 발표된 여러 가지 독성 시험, 그리고 인간을 대상으로 한 역학 연구 자료 또는 임상시험 자료들, 이런 것들을 근거를 해서 발암성이 얼마나 가능성이 있나 없나 여부를 확인을 합니다. 모든 동물 실험에서 노출을 했더니 이 정도 용량에서 발암성이 있었다라는 것이 이제 확실한 경우부터 시작해서 사람에게 영향이 가능하냐 안 하냐까지 구분을 해서 이렇게 1, 2, 3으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여기도 들어가서 보여드릴 텐데 일단은 그룹 1의 경우에는 1급 발암물질이죠. 저희가 평소에 뭐 담배는 발암물질이다 라고 말하는데 여기에 들어가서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인체 발암물질은 인간 대상 연구자료도 충분하고 동물 실험 결과도 충분한 경우를 말합니다. 그룹 2와 2는 이제 다시 A, B로 나뉘는데 이것도 사실 그룹 2 정도에만 들어가면 발암성이 어느 정도 있을 수 있구나라고 이제 일반적으로 인식을 할 수 있는데요. 다시 구분을 해보면 그룹 2A는 인체 발암 추정 물질, probably라는 단어를 써서 인간 대상 연구 자료가 조금 제한적이지만 이제 실험 결과가 아주 충분하기 때문에 인체 발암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된다라는 의미로 그룹 2A로 구분을 합니다. 2B는 인체 발암 가능 물질, 우리말로는 이 추정과 가능의 그 potency가 별로 구분이 되지는 않는데 글쎄요, 영어 단어로는 이렇게 probably와 possibly가 좀 달라서 probably가 좀 더 강한 추정을 의미하는 데 쓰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2B는 possibly carcinogenic이고요. 인간 대상 연구 자료가 좀 제한적이고 동물 실험 결과도 좀 불충분한 경우에 이렇게 2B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룹 3의 경우에는 아직 분류되지 않은 물질입니다. 실험 결과 아니면 인간 대상 연구 자료가 추가되는 경우에는 얼마든지 이제 그룹 1이냐 2냐로 분류가 될 수 있어서 그런 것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직까지 인간 대상 연구 자료나 실험 결과가 불충분하다. 분류 대상 수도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아마 작년에 확인된 거여서 조금 바뀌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120은 그대로인데 그룹 2A에 들어간 것이 83으로 늘어났고 그룹 2B에 들어간 것이 314로 늘어났네요. 이게 현재까지의 상황이고요. 이제 이게 IARC 사이트로서 이 classification에 가시면 이렇게 에이전트를 어떻게 분류했는가가 나오고요. 아래 보시면 List of Classification이라고 해서 여기서 물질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에이전트가 나오고 어떤 그룹으로 분류가 되어 있고 이 볼륨은 이 IARC에서 계속 보고서와 같은 형태로 물질의 assessment 결과를 발표를 하는데 이제 그 자료이고요. Assessment 했던 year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발암물질 이야기를 하면서 흡연, 담배 이야기를 했으니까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몇 개가 나오는 것 같네요. 네, 이렇게 담배 연기 자체가 그룹 1로 발암물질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2012년에 그게 발표가 됐죠. 연기가 나던 나지 않던, 그리고 2차 흡연 역시 발암물질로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또 저희가 얘기하는 것 중에 phthalate 같은 것도 검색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Phthalate도 이제 여러 종류가 있어서 그 중에서 자기가 찾는 이성체가 정확하게 무엇인지 알 필요가 있습니다. 네, butyl benzyl phthalate, BBP라고 말하는 이 물질은 아직 classification이 되지 않은, 좀 분류하기에 발암 가능성에 대한 실험 결과가 부족한 경우로 들어가 있고요. 최근에 다시 업데이트가 필요할 것 같은데 꽤 오래전까지 그랬고, 이 두 물질은 같은 것인데 이 diethyl phthalate라고 해서 DEHP라고 부르는 가장 널리 이제 플라스틱에 사용되는 가소제입니다. 대표적인 phthalate로 이 물질은 그룹 2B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CAS number로 검색을 하실 수도 있고요. 제가 아까 한 것처럼 이렇게 뭐 이름 또는 그 중에 일부만 쳐서 검색을 할 수도 있습니다. 검색한 결과는 이렇게 정렬도 가능하고 전체를 엑셀이나 이제 PDF 같은 것으로 다운받는 것도 가능하니 이제 필요할 때 이런 식으로 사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저희가 발암물질 카테고리를 확인을 하면 내가 대상으로 하는 화학물질이 발암성이 있구나 없구나를 확인할 수 있겠죠. 발암성이 있는지 없는지 먼저 확인을 한 다음에 발암성이 있다면 그 다음엔 어떤 값을 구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 용량 반응 평가를 하고 있는데 용량 반응 평가는 유해성의 정도를 정량화해서 숫자로 저희가 가져야 된다고 했어요. 발암물질의 경우에는 발암 잠재력, 발암력 또는 cancer slope factor, CSF를 구하시면 됩니다. 이 값을 가지고 저희가 발암 가능성에 대한 잠재력을 이제 숫자로 표현을 합니다.
다시 CSF 발암 잠재력이 무엇인가 설명을 드리면 이것도 결국은 함수의 기울기를 뜻하는 말이에요. 한 단위 증가됐을 때 얼마나 리스크가 증가하는지. 특이하게 그 비발암 물질은 threshold가 있기 때문에 이만큼 먹으면 안전하다라는 좀 비교적 계산 가능한 그리고 이해가 쉬운 값이 존재하지만 이 발암 물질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발암성을 나타내는 용량 반응 함수의 기울기를 바로 그대로 표현한 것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루에 체중 1kg당 1mg만큼의 화학물질에 평생 노출되는 상황에서 증가하는 발암 확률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현이 돼요. 단위가 밀리그램 per 킬로그램 day의 역수가 단위가 되고 그게 0.015입니다. 이걸 다시 좀 더 풀어서 해석을 해보면 1kg당 1mg만큼의 특정 화학물질에 매일매일 노출되는 상황에 놓인 사람들은 1000명 중에 15명이 그 화학물질로 인해 암에 걸릴 가능성이, 암에 걸린다, 발암 확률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원래 CSF 값은 단위가 없고요. 이제 1mg per 킬로그램 day에 해당하는 만큼의 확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는 그 CSF 값을 구하는 이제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log scale로 이렇게 나타내면 이런 식의 dose response curve가 생기는데 1번은 그냥 원래 실험 결과를 가지고 이제 이렇게 했다라는 것을 설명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cancer가 나타난 용량이 이렇게 3개였어요. 새로 3개였지만 그 중에 가장 낮은 값을 구합니다. 이게 이제 최대한 모든 사람을 지키는 안전한 용량에 가까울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여기서 고른 다음에 여기서 이 같은 dose에 노출이 되었지만 이렇게 신뢰 구간상 더 많은 영향을 보인 요 값을 활용해서, 왜냐면 뭐 낮은 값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cancer slope factor가 범위로 보통은 나타나는데 높은 값을 선택을 하면 이제 좀 더 그 가능성이 높은 경우를 가정을 하고 저희가 계산을 하는 것이겠죠. 같은 용량에 더 많이 반응하는 것이니까 이제 그 값을 반영하는 것이고, 여기서 다시 이제 extrapolation, 외삽을 해서 그 기울기를 구합니다. 그래서 이것 자체는 저희가 그 dose 하나하나 하나마다 전부 기울기가 다르긴 하지만 이거는 그 dose에 해당할 때고 가장 현실적인 그리고 가장 보수적이고 안전한 용량에서 나타내는 slope을 저희가 이 CSF 값으로 규정을 하고 계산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단위가 따로 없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다음으로 넘어가 보시면 이렇게 발암 확률 표현의 이해 다시 설명을 해드리면 이 cancer slope factor가 0.015다 라고 한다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1kg당 1mg만큼 평생 노출되면 1000명당 15명이 암에 걸린다라는 걸 표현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떤 화학물질이 1mg 노출됐다고 해서 1000명당 15명이 암에 걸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값은 상당히 큰 값이고 제가 예시로 들기 위해서 쓴 값이고요. 실제로는 저희가 허용 가능하다, 안전하게 살고 있다라고 규정을 하려면 이제 100만 명당 1명만 암에 걸려야 그게 안전한 수준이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1000명당 15명이 아니라 이제 100만 명당 1명이 안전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이 값 자체는 지금 1kg당 1mg을 기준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노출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발암 확률이 높아지겠죠. 어떤 화학물질이 SF가 0.015인데 사람들이 계산을 해봤더니 하루에 이제 100mg per kg에 매일매일 노출되고 있더라 라고 하면 이 0.015에다가 100을 곱해서 그러면 얼마죠? 1.5죠. 10명 중에 1.5명이 암에 걸린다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노출량을 줄이면 발암 확률이 그만큼 줄어들죠. 그렇게 계산을 하셔야 되고요. 이럴 때 이제 이 CSF 값을 알면 위험을 정량화하는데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값들을 이제 뉴스나 일반 사람들에게 어떻게 전달할 수 있는지 조금 더 설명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가 베이컨과 햄 등 이른바 가공육을 담배, 술과 같은 발암물질로 규정했습니다.
또 소고기와 돼지고기 역시 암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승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베이컨과 햄 등 이른바 가공육이 일군 발암물질이 됐습니다. WHO는 산하 국제암연구소의 보고서에서 가공육이 암을 유발한다는 충분한 증거가 있다며 이렇게 규정했습니다.
여기 1군 그룹 1이란 뜻이죠.
매일 50g의 가공육을 먹으면 직장암 발생 확률이 18% 정도 증가한다는 겁니다.
It looks like these processed foods and red meats certainly are very strongly linked, put it that way, to certain types of cancer.
WHO가 규정한 대표적 1군 발암물질은 술, 담배, 석면 등입니다. 물론 보고서는 가공육이 암 유발 측면에서는 담배와 같지만 그것만큼 위험하진 않다고 설명했습니다. 보고서는 소고기, 돼지고기 등 이른바 붉은 고기도 2군 발암물질로 규정했습니다. 가공육보단 덜하지만 이들 고기도 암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될 수 있는 대로 적게 먹으라는 겁니다. 발표가 나자 세계 축산계와 패스트푸드 업계가 술렁이고
네, 일단 몇 가지 짚어볼 점이 있는데 먼저 이 하나입니다. WHO는 현재 술, 담배, 석면 등을 1군 발암물질로 규정하고 있다. 하지만 암을 유발한다는 특성 자체는 담배와 동일하지만 그 위험성이 다르다라고 말했습니다. 위험성은 아까 여기서 말씀드렸던 SF 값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똑같이 1g 먹어도 암에 발생할 확률이 더 많이 늘어나는 것은 담배이고 가공육은 좀 덜 늘어난다는 것이죠. 그리고 앞쪽에도 보시면 네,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요. 하루 50g의 가공육을 섭취하면 암 발생 확률이 18% 증가한다. 아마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런 식의 표현을 썼을 것 같은데 아마 정확하게 이런 식으로 발표가 나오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이제 앞에서 발암 확률을 밀리그램 per 킬로그램 day로 표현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50g이라는 것은 이제 이 밀리그램 대신 50g이 여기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마 킬로그램당 50g을 하루에 더 먹으면 확률이 얼마나 증가하느냐 이렇게 말한 것일 수도 있고요. 좀 명확하지 않은 것이 한 사람당 50g을 하루에 더 먹는다는 것인지 1kg당 50g을 더 먹는다는 것인지 여기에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저희가 자료를 수집할 때 명확하게 해야 될 부분이어서 자료를 좀 더 찾아봐야 확인을 할 수 있는 부분이겠고요. 만약에 이것이 한 사람당 하루에 50g을 더 먹으면 그 전체 인구의 발암 확률이 18% 늘어난다라는 말이라면 이제 체중에 따라서 이 증가 확률이 확연히 달라집니다.
50kg인 사람은 50g 먹으면 발암 확률이 이만큼 증가하는데 100kg인 사람은 50g을 먹는다면 체중 당량 섭취량은 훨씬 더 줄어들겠죠. 그러면 발암 확률이 더 조금 증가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값을 다시 의역을 하려면 이게 일단은 체중 당량 노출량인지, 그 다음에 한 사람당이라면 그런 평균 체중을 기준으로 했다라든지 이런 언급이 있어야 좀 더 정량적으로 정확하게 말한 것이다라고 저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게 체중 당량이라면 제가 이야기한 대로 먹는 사람의 체중에 따라서 증가 확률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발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제 일반적으로 어떤 식으로 해석하는지, 그 다음에 좀 중요하게는 이 허용 가능한 발암 확률이 100만 명당 한 명, 10의 마이너스 6승이 이제 안전한 확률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3차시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이 다음 시간부터는 변이원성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